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직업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직업이라는 말 들어본 적이 있나요? 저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저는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어요. 저는 축구선수가 되고 싶어요. 할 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바로 직업이라고 해요. 직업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돈을 벌기 위해 내가 좋아하는 것, 내 성격에 맞는 것, 그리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등을 고려해서 어떤 일을 정해진 기간 동안 하는 것을 말해요. 세상엔 참 다양한 직업이 있어요. 판사, 검사, 변호사, 이렇게 법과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도 있고요. 우리가 아플 때 병원에 가서 만나는 사람들 있죠? 네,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 의사와 간호사도 다 직업이에요. 학교나 유치원, 학원에서 만나는 선생님들도 있고요. 우리가 항상 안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경찰 아저씨, 군인 아저씨도 있죠? 이런 일들을 다 직업이라고 불러요. 요즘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직업도 있어요. 가수나 배우 같은 연예인도 있고요. 축구선수, 야구선수, 수영선수, 이런 운동선수들도 있죠. 하늘을 나는 비행기 안에서 승객들의 안전을 도와주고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스튜어디스나 스튜어드 같은 비행기 승무원도 있어요. 또 우리가 좋아하는 콘서트나 연극, 뮤지컬 같은 행사를 기획하는 행사 기획자도 있고요. 네, 연예인이나 축구선수 같은 사람들은 너무 바빠서 자신의 일정을 대신 관리해주는 사람이 필요하죠. 이런 사람을 우리가 매니저라고 불러요. 이런 일도 직업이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건물을 설계하거나 직접 중장비를 이용해서 건물을 짓는 이런 일도 있죠. 요새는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인터넷 공간에서 우리의 안전을 책임져주는 보안 전문가들도 있어요. 옛날에는 없었지만 새로 생긴 직업들도 있죠. 드론을 조종하는 드론 조종사도 있고요.
우리의 반려동물의 잘못된 행동을 교정해주는 반려동물 행동 상담사도 있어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유튜브에 있는 컨텐츠를 만드는 컨텐츠 크리에이터도 있고요. 브이알이라고 들어봤나? 우리가 실제로 경험하기 어려운 것들을 가상으로 체험할 수 있게 해주는 가상현실 전문가도 있어요. 그럼 우리 부모님은, 우리 가족들은, 우리 친척들은 어떤 일을 하지? 궁금하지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 가족들의 직업을 조사해보는 활동을 할 거예요. 우리 가족의 직업을 조사하기 위해 첫째, 가족들의 직업이 무엇인지 여쭈어 볼 거예요. 가족들에게 인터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볼 거예요. 만약에 우리 엄마가 요리사다. 그렇다면 요리사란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건지 자세히 알아보는 거예요. 이렇게 알아보았다면 마지막으로 학습 꾸러미 안에 들어있는 학습지 안에 정리해서 적어보도록 하죠. 자, 선생님이 학습 꾸러미에 예시를 적어 놨어요. 나와의 관계에 엄마라고 적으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 엄마의 이름은 무엇이더라? 이름을 적으면 되고요. 우리 엄마의 나이. 선생님은 예시로 서른일곱 써놨지만 우리 엄마 실제 나이를 쓰면 돼요. 직업의 종류, 요리사. 하는 일, 식당에서 한식을 요리해요. 그리고 맛있는 건강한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신선한 식재료 구하기도 요리사가 하는 일이에요. 뿐만 아니라 식당에 있는 많은 직원들을 관리하는 일도 우리 엄마가 하는 일이에요. 이렇게 적어보면 돼요. 아직 어려워요 하는 친구를 위해서 선생님이 예시를 하나만 더 보여줄게요. 우리 아빠, 나와의 관계에는 아빠라고 적으면 되죠. 이름, 우리 아빠 이름을 적으면 되고, 우리 아빠 나이, 직업의 종류, 폴리 아티스트. 지난주에 우리 레인메이커 만들면서 보았던 직업을 한번 써봤어요. 우리 아빠가 하는 일, Foley artist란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나? 네, 영화나 드라마에 필요한 소리를 만들어 녹음하기 지난번에 봤었죠? 네, 하는 일에 적으면 돼요. 엄마, 아빠 외에도 내가 조사하고 싶은 우리 가족들의 직업을 한번 조사해봐요. 할아버지, 할머니, 큰아버지, 큰어머니, 고모, 고모부, 외삼촌, 외숙모, 이모, 이모부. 내가 가까이 지내는 우리 가족들에게 무슨 일을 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학습지에 표를 채워보아요. 이렇게 우리 가족의 직업을 조사한 후에는 여러 가지 직업에 대해서 공부해본 나의 소감을 한번 적어보도록 해요. 직업을 조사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점이 있다면 무엇인지, 또 느낀 점은 무엇인지 한번 적어봅시다. 우리 가족들의 직업을 조사한 학습지는 여름방학이 끝나고 등교하는 날 학교에 가지고 오세요. 그럼 안녕!